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성플로우 앱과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피씨에서 파일을 폰으로 옮기고 또는 거꾸로 스마트폰에 있는 파일을 피씨로 옮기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음, 저는 일단 피씨에서 시작 버튼을 누른 다음에 삼성플로우 앱을 찾아서 클릭을 하겠습니다. 음, 바로 요 화면인데요. 음, 아마 자동으로 폰과 연결이 되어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음, 이렇게 보시면 Smart View 누르기 전 화면입니다. 바로 이렇게 화면이 뜨는데 저는 이미 어, 파일을 서로 간에 서로 두 기기 간에 전송을 한 결과가 지금 여기 하나, 둘, 세 개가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요 두 개 파일은 어, 폰에서 피씨로 보낸 경우, 오른쪽에 보이는 파일은 피씨에서 폰으로 이동을 한 경우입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을 해 볼게요. 저는 먼저 피씨에 있는 파일을 폰으로 한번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아래 보시면 플러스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 음. 자, 플러스 버튼을 클릭, 열기 창이 이렇게 열립니다. 그러면 내가 폰으로 옮기고자 하는 사진을, 어, 사진이든 아니면 영상이든 파일을 한번 찾아보시는데 저는 사진으로 하나 골라보겠습니다. 그래서 사진 폴더에 가서 하나 고를게요. 네. 꽃사진 하나를 클릭, 그리고 열기 눌렀습니다. 자, 그랬더니 오, 벌써 이제 전송이 됐고요. 어, 자, 폰에는 파일을 받았습니다라는 알림창이 떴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Smart View. 요거를 누르는 이유는 음, 폰 화면을 예, 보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열었습니다. 요 Smart View라는 음, 요거 보이시죠? Smart View. 요 버튼을 누르셔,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제 폰이 그대로 미러링 돼서 보이게 됩니다. 자, 그럼 일단 전송을 받았으니까 뭐 다른 거 보실 필요도 없어요. 바로 갤러리에 가시면 찾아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갤러리 제가 가보겠습니다. 자, 갤러리에서는 바로, 네, 바로 이 사진입니다. 네, 이게 뭐 무궁화인가요? 자, 하여튼 제가 방금 보낸 사진이 맞고요. 얘는 어디에 가서 찾으시면 되냐면 여기 삼성 플로우라는 폴더 보이시죠? 바로 앨범이 하나 생기고 그 안에 이렇게 사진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앨범 찾으시는 방법은 음, 자, 맨 밑에 갤러리 들어가셔서 여기 앨범, 사진이 아니라 앨범 쪽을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을 왔다 갔다 해보시게 되면 삼성 플로우라는, 네, 여기 있습니다. 삼성 플로우라는 예, 앨범이 보이실 거고요. 여기 클릭하셔서 터치하셔서 사진을 찾아서 터치해 보시면 되십니다. 자, 좋아요. 이번에는 거꾸로 음, 폰에서, 음, 예, 폰이죠. 요게 음, 폰에서 피씨로 한번 사진을 한번 보내보도록 할게요. 음, 갤러리에서 공유를 이용해서 바로 삼성 플로우를 선택해서 보내실 수도 있는데, 음, 이번에는 삼성 플로우에서 파일 첨부하는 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알림 영역을 보시면 삼성 플로우 실행 중이라는 어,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터치해서 이렇게 들어가셔도 되십니다. 아니면 음, 최근 실행한 앱을 찾기 위한 맨 하단에 맨 첫 번째 버튼 요거를 누르셔서 이렇게 음, 보시면 삼성 플로우가 보이실 거예요. 요거를 터치하셔도 됩니다. 자, 어, 여기로 와서 우리가 할 거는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단에 이렇게 보시면은 플러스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자, 여기 보이시죠? 플러스 버튼. 예, 바로 요거를 손으로 터치하시고, 터치하시고 다시 맨 아래쪽을 이렇게 보시면 이미지, 동영상, 내 파일, 오디오 이렇게 여러 항목들이 있습니다. 저는 사진을 보내고 싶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미지 요거 한번 터치.
터치했고요. 그 다음 사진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사진을 고를까요? 네. 자, 캔바라는 앨범에 사진 하나를 골랐습니다. 사진 하나를 이렇게 터치하시고 어, 상단에 완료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자, 이제 이쪽이 피씨죠. 피씨의 삼성플로우 화면입니다. 어, 여기 왼쪽에 뭐 하나 떠 있는 거 보이시죠? 네, 바로 이게 음, 방금 폰에서 피씨로 보낸 사진입니다. 자, 그럼 얘를 어떻게 해요? 손, 어, 마우스로 클릭. 음, 자, 클릭하시면 요런, 아, 요렇게 생긴 사진이 왔구나라고 이렇게 사진을 보실 수 있는 창이 열립니다. 저는 사진을 어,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얘가 어디에 들어갔는지를 좀 찾아보고 싶어서 일단 보이는 요 사진 앱은 이렇게 X 버튼을 눌렀고요. 자, 어, 피씨에서 뭔가를 자료를, 파일을 찾아본다라고 하셨을 때는 어, 무조건 파일 탐색기, 바로 요 부분이죠. 네, 작업 표시줄에도 있고요. 작업 표시줄에 이 파일 탐색기가 없다면 바로 여기 시작 버튼, 시작 버튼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파일 탐색기라는 메뉴가 보이십니다. 요거를 눌러주셔도 되시고요. 자, 저는 여기 작업 표시줄에 항상 파일 탐색기라고 노랗게 되어 있는 파일 탐색기 아이콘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얘는 어디로 가 있을까요? 자, 바로 사진이라는 폴더 안에, 사진이라는 폴더 안에 바로 여기네요. 네. 삼성 플로우. 네. 자, 폴더 보이시죠? 이 폴더를 더블 클릭해서 열어보겠습니다. 음, 네, 방금 들어온 사진이 여기 보이네요. 더블 클릭해서 네, 조금 전에 확인했던 그 사진이 맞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피씨와 폰을 미러링해서 보여주는 삼성플로우라는 앱을 이용해서 피씨와 폰 사이에 파일을 전송하는 방법에 대해서 네, 배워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